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시간과 거리에 대한 개념이라는 걸 갖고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간과 거리 등은 예를 들어서 뭐 한 달, 두 달 또는 거리 뭐 1km, 2km 이런 건 사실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딱딱 우리가 셀 수 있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셀 수 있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그냥 하나의 개념으로 보시는 겁니다. 하나의 개념. 자, 하나의 개념이면 실제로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렇죠. 뭐 시간을 어떻게 나눠? 또는 거리를 어떻게 나눠? 그렇죠. 그거는 생각 속에 있는 개념인 거지 이게 하나, 두 개, 세 개 이런 셀 수 있는 개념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단수 취급을 합니다. 단수. 그리고 이 시간을 그것을 대명사로 받아도 역시 단수의 개념이 된다는 게 오늘 강의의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 달 반이라고 할 때, 한 달 반이라고 할 때 어떻게 이걸 표현하느냐면 one and a half month가 됩니다. One and a half month. One 하나 그리고 반. 이해되시죠? 자, 우리가 명사를 셀 때 숫자가 명사 앞에 오죠. 그죠? 그죠? One book, 책 하나, two books, 책 두 권. 그렇죠? 자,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앞에 이렇게 오면은 됩니다. 자, 그러면 one and a half month is a long time 그랬어요. 한 달 반은 긴 시간이다. 자, 이때 is냐 are냐, is냐 are냐 그거예요. 답은 뭐겠어요? 아까 단수라고 그랬으니까 is겠죠. 이게 핵심인 겁니다. 쉽죠? 그리고 만약에 그것은 충분하다. 그러니까 한 달 반은 충분하다. 이렇게 대명사를 받았어요. 대명사를 받을 땐 역시 그것을 단수로 받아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역시 이것도 답이 it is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hour이라고 하는 것은 60분의 1시간 개념이에요. 60분의 1시간 hour. hour는 60분의 1시간 개념이다. 자, 그러면 2시간이면 충분하다고 할 때 2 hours가 됐죠. 2 hours가 되고 답은 is are. 2시간이면 충분하다고 할 때 답은 그렇죠. is죠. 근데 선생님 여기에 hours 다음에 s가 왔어요. 아, 이거는 hours 자체는 60분의 1시간이니까 그거는 셀 수 있지. 시간을 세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요 hour이라는 하나의 명사를 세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hour는 복수가 가능하지만 이거를 전체로 놓고 봤을 때는 단수라 이겁니다. 단수. 아시겠죠?
자, 그럼 time은 뭐냐? Time. Time 그냥 일반적인 시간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시간. 예를 들어서 시간은 돈이다. 그럴 때 time is money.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 자, time 다음에 s가 붙을 때가 있어요. 어, 선생님, 시간은 셀 수 없다면서요. 맞아요. 못 세요. 그래서 time 다음에 s가 붙으면 이것이 횟수를 나타냅니다. 횟수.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런 식으로. 자, 한 번은 once라고 하고 두 번은 twice라고 그래요. Twice라고 해도 되고 two times라고 해도 됩니다. 같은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three times, four times 등등등 이렇게 나가시면 돼요. 자, 보죠. He runs two times in a day 하면은 그는 in a day 하루에 two times 두 번, 두 번 달린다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